자, 이번에도 화단과 16박 폭입니다. 던지는 위치는 여기 위에 한 군데가 있고, 이거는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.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좀 전에 제가 알려드린 폭이 있죠. 그 위치 말고 다른 위치에 있어 던지는 폭입니다. 만약에 이번에도 위치가 내가 여기까지 와 있는데 이렇게 적을 보고 있는데 만약에 폭 가달라면 또다시 뒤로 가야 되잖아요. 많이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그거보다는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갑니다. 넘어가서 바로 여기 요 위치로 이렇게 에임을 올립니다. 여기 있는 요 부분 있죠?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맞추고 에임을 쭉 올립니다. 자, 좀 더 올려서 모니터 아래에 걸리게 이 벽이 마지막에 보이는 부분에 걸어둡니다. 그리고 던집니다.
수류탄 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세요.
그러면 16박이랑 화단이 같이 죽습니다. 던지는 방법은 쉽습니다. 올라오셔서 여기 요 위치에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냥 그대로 던지면
제 마음이에요. 사랑해.
다 죽습니다. 여러 군데를 알아두시면 위치에 따라 던지기 쉬우니까 빠르게 던질 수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